여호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진리 보혜사랑 말씀. 여호와 부모님 사랑 영생 구철회 박진혜 중요 재영 자현 평강 평화번영 통일가족 여호와 하나님 사랑 80억 성민 만유 보시기에 심히 좋으신 지상천국 영생나라 결혼 동역자 여호와 하나님 사랑이 항상 함께 하시는 여호와 조선한국 예수 그리스도 사랑 20대 대통령 영생당 총재 박진혜 진리 보혜사랑 성령의 말씀으로 오늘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사랑을 주어 여호와 하나님 말씀을 창대하게 하리니. 여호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은 영생 복이라는 것을 선포합니다. 코로나19 상황에서 그동안 정말 평화의 세상, 나는 자유롭게 살아왔어요. 물론 내가 살아오는 동안에 어려움이 없었던 것은 아니죠. 그런데 살아오는 동안의 어려움은 내가 지나왔던 그 어려움에 비해서는 정말 아무것도 아니었기 때문에 그냥 감사하고 기뻐하고 그리고 또 이웃들을 만나면 반갑고 좀 이런 날들이 연속이었어요. 그래서 코로나19 상황일 때 성령 여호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진리 보혜사랑 택하심을 받고 대한민국이 평화, 여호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어주시는 새하늘 새 땅 바다라는 이러한 말씀을 받들어 나갈 때 성경 말씀에서 새하늘 새 땅과, 그러니까 예전 땅과 예전 하늘은 없어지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는 이 말씀을 많은 사람들이 인용해요. 근데 나에게는 이 말씀이 함께 할 때 이 분열되었던 남북이 분단선이 없어지고 우리가 이 바다도 두 쪽으로 나뉘었잖아요. 그러나 그 바다가 두 쪽으로 나뉘은 것도 하나님께서 하나로 만들어주시고 이렇게 우리가 바다든 땅이든 하늘이든 다 연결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함께함으로 인해 가지고 예전에 하늘과 땅 분단되어 가지고 우리가 서로가 서로를 사랑하면서도 또 조금 다툴 수도 있죠. 그렇지만 충분하게 우리가 그 다퉜다거나 조금 이렇게 서운하게 할 수 있는 이러한 상황 속에 조금 시간이 풀려가지고 만나서 회복할 수 있는 이러한 기간이 짧아야 되는데 엄청 길었어요. 그 분단으로 인한 생활했던 그 70년이 넘는 역사가 엄청 길었는데 성령이 함께 하셔가지고 이것을 분단을 종식시켜 주셨어요. 그래서 나는 성령이 함께 하니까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더라 할 때 그때 그 말씀이 너무 감동이 돼서 그것을 보여주셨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내가 정말 먼 길을 돌아서 내가 태어난 곳을 떠나 먼 길을 돌아서 그곳 중국에서 정착해서 또 일을 하고 일을 하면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또 사람들을 만나고도 거기서 뭐가 이 해결이 안 되는 그러한 갈등이 있었기 때문에 결국은 한국까지 들어오게 된 거죠. 대한민국까지 들어오게 되면서 대한민국에 들어오면서 이젠 끝났다고 생각한 게 끝난 게 아니었어요. 여기 와서도 열심히 일해도 이게 시간이 쫓겨 살고 또 시간이 쫓겨 살다 보면은 운이 좋은 사람들은 건강한 몸으로 고향에 들어가서 뭐 땅도 사고 집도 사고 가족들과 만나서 자기가 이렇게 출세한 것들을 자랑하셨지만 유독 북한 이탈 주민들과 북한 이탈 주민 중국에서 태어났다거나 해외에서 태어난 자녀들은 그 행복을 누리지 못하는 곳에 뭐가 문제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고 이 문제 속에서 바로 한국에 와서 내가 대한민국까지 와서 이 자유를 누리는 것, 다른 사람은 누리는 자유를 나는 왜 못 누리지? 이러한 것들을 나는 그 정착 기간을 많이 생각했었어요. 그래서 하나원 선생님들이 계속 이야기할 때 다단계도 많이 신중하게 생각하고 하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세요. 그리고 또한 우리가 그 영업을 한다 할 때도 영업의 정신도 우리가 다시 안 보게 하는 게 아니라 내가 다시 돌아보고 그 고객이 왕이다. 그리고 또 나도 어디 가서 왕으로서 대접을 받게 해서 우리가 서로가 서로 이게 주고받는 인사말도 곱게 해야 된다. 이런 것을 많이 교육을 받았어요. 그렇지만 정작 그 우리가 분단되어 가지고 여기서 한 사람이 저기 그 북쪽으로 올라가서 막 환영회를 할 때는 막 그 손을 마주잡고 싶어서 서로마다 막 그러던 그거는 과거고 여기 와서 함께 어울려 사니까나 그 정말 사랑하고 싶었던 그러한 마음들, 반갑고 싶었던 그런 마음들이 퇴색이 되어 오는 거예요. 성령이 함께 하시니까나 항상 마음을 새롭게 샘물이 되어서 솟아나게 해주시는 거예요. 이 마음을 이 정결한 마음으로 계속 계속 매일마다 새로운 말씀, 새로운 마음, 새로운 우리가 그 이 물론 계속 범사에 감사하고 이렇게 기뻐하는 이러한 것들도 할 수 있는데 자꾸 깨어나면 또 그것이 희미하게 될 때 성령의 말씀으로 마음에서 샘이 되셔가지고 그 마음 자체를 계속 이렇게 갈아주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오늘 이렇게 말씀에서 여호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증이 되셔가지고 함께 하셔가지고 첫째는 보증이 되신다는 것은 어떻게 보지도 않고 경험도 못해가지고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입술로 선포할 수 있는가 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에서 상급을 주시는 걸 어떻게 우리가 바라보고 달려나가는가 하는 거예요. 그 달려나갈 때는 이 가족들도 같이 못 나갈 수도 있고 또한 옆에 좋아했던 친구들과도 어울리지도 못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그렇게 내가 걸어온 길을 보고 예수님께서 하셨던 그 말씀을 보면은 그런 것들 자체가 쭉 성경 말씀에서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평화의 세상에서 사는데 코로나19라는 이러한 상황을 시작과 지금 이제 끝을 맺고 있는데 이때 바로 우리가 정말 그 믿음의 반석에 서가지고 어떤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생명 말씀을 겉옷을 덧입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어떤 사람은 신발을 신는 사람도 있어요. 초보의 신발을 신고 어떤 사람들은 그 신발도 못 신고 정말 어디다 어떻게 말씀을 맞춰야 될지도 모르는 사람도 있는가 반면에 자기가 하는 그 사랑과 감사가 여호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부터 온 것인지를 모르는 사람들이 그냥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런데 나는 성령이 함께 하심으로 인해 가지고 이 큰 민족을 이룬다는 자체가 다 우리가 이게 세상에 태어나서 살아가는 이 사람들은 여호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연결이 되어 있다는 거예요. 생명에는. 그 생명을 사랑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마음을 키워주시면서 자라게 하시는 거예요. 우리 마음을 자라가지고 우리가 처음에는 어릴 때는 부모의 기쁨이 되죠. 우리가 부모의 기쁨이 되고 또한 부모도 우리를 보면서 기뻐해요. 살맛나게 기뻐하거든요. 그렇게 살아가다가 그 다음 자녀가 크면서 그 다음부터는 이게 집안에서 이렇게 기쁨이 될 때는 웃고 말하고 걸어가고 잠을 자고 그냥 이런 자체가 부모에게 기쁨이었는데 부모님 교육을 받으면서 커서 성장해서 이 사회로 나갈 때는 거기에서 일을 하면서 일에서 나오는 이 성취감을 가지고 부모에게 효도도 할 수도 있고 또 부모도 마찬가지죠. 그런데 옛날에 비해서 우리가 이렇게 일하는 나이가 많이 길어졌어요. 그래서 또 아니 길어지지 않으면 또한 부모들 자체가 일을 많이 했기 때문에 돈을 가지고 부모들이 자유를 누리는 분들도 많죠.
그러다 보니까 젊은이들이 자기 스스로 벌어서 막 이 부모들 결혼했으면은 부모 4명을 부양해야 된다고 해요. 결혼했으니까. 그래서 이 부모 자체를 자기 능력이 돼가지고 잘 하시는 분들은 부모님이 자녀들을 이렇게 돈을 섬기고 또 부모 그 돈을 섬기고 부모님이 건강하고 이런 것으로 자녀들이 막 부모님한테 효도도 하지만 부모들이 자녀들한테 다 정성을 쏟다 보면은 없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분들 때문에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해주시기 위하여 여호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함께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잘 사는 사람에게도 여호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함께 하셨지만 가난하고 어려운 사람들이 이유 없이 가난하고 어렵게 된 건 아니에요. 그렇지만 그들에게도 복을 주시고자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하심으로 인해 가지고 원수된 것들을 화평케 하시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가 다른 사람들은 자기 먹고 살기도 바쁜데 우리는 신앙이라는 이러한 것을 영접하게 되고 택하심을 받고 또한 거기에서 상급을 보고 달려나가면서 그 상급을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해 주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과 함께함으로 해서 가족이 같이 잘 되는 거죠. 나라와 민족을 위한 기도는 가족에도 복이 되는 기도예요. 내 가족이 복이 되는 기도는 나라와 민족에도 복이 되는 기도예요. 연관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대한민국에서는 이 기도할 때 항상 상대의 잘됨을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기도 신앙인들은 아브라함을 세울 때 말씀하실 때 너를 축복하는 자에는 내가 복을 내린다고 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찬양에서 이게 상대가 이게 내가 너를 축복하리라는 이런 찬양을 막 부를 때 그 찬양 자체가 바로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말씀으로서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복을 내린다는 이 말씀은 이미 그들이 택하심 받고 여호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정해주는 땅으로 이동하기는 그 경로에 있다는 거예요. 그곳으로 가서 그곳에서 복을 받는데 나는 성령리 권능이 청와대로 이끄셨기 때문에 청와대는 여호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호와 부모님 사랑 영생 구철회 박진혜 중용 재영 자연 평강 평화번영 통일 가족을 위해 함께 하시고 예배하신 그러한 영원한 집이라는 말씀을 선포하면서 그것을 여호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심을 감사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그곳에서 정말 복음을 가지고 북쪽으로 내가 들어갈 줄 알았던 그 복음이 고난이 복음이 아니라 대한민국 국민들과 내가 진짜 대한민국 국민들을 사랑하고 대한민국 국민들도 정말 이 북쪽에 있는 사람을 사랑하였다는 이 증거가 바로 나를 살리신 거예요. 우리가 신앙으로서 눈을 떠 있지 않으면 지금 현재 나는 탈북자들이 고향 방문길을 열겠다고 달려나갈 때 오히려 벌써 누군가에 의해서 내가 보호하심이 없었다면 누군가에 의해서 내가 뭔가 상황이 안 좋게 됐을 거예요. 왜냐하면 코로나 상황에서 이 마스크도 안 착용하고 그리고 그 마스크 착용하지 않으니까 또 소견서를 여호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는 마스크 알러지가 있으니까 소견서를 가지고 나가서 그것으로 인해 가지고 네가 다니는 자유길을 여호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함께 하실 것이다. 이렇게 하셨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내가 코로나19 상황에서 다른 분들도 어려웠겠지만 나는 특별하게 경험을 했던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살아계시고 말씀이 권능이라는 걸 나는 알았던 거예요. 그래서 성령이 말씀을 선포하는 거는 그 말씀 자체 한마디 한마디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반드시 일어나고 이루어지고 그것을 계획하셨기 때문에 여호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그 권위를 사람이 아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청와대 갔을 때 많은 사람들이 이미 예배돼가지고 그곳에 사람들이 왔는데 진짜 여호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는 나를 얼마나 잘 아시는지 그냥 사람들이 그냥 물결치듯이 오는 거예요. 청와대 가면은 물결치듯이 와서 그 사람들대로 그 사람 각자대로 자기 생각과 그리고 자기 긍지감을 가지고 그곳에 들어가서 기뻐하는 거예요. 그리고 정숙한 마음으로 그곳을 돌아보면서 그러면서 서로 이렇게 얼굴 만나면은 좀 독특한 나를 보면서 그분들도 인사를 건네는 거죠. 그렇게 함으로 인해 가지고 물어보는 거죠. 의상이 독특하다 할 때 나는 구원받을 성도들을 위한 여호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뜻이라고 말씀을 선포해요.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의상은 여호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랑과 영생 구원으로 이기셨다는 것을 선포하면서 이것에 눈을 뜨는 사람들이 보아서 그 사람들이 눈이 열려서 코로나19가 엄청난 여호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역사였다는 것을 알게 된다는 거예요. 알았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는 우리가 코로나19도 종식하고 더불어민주당도 코로나19에서 살아냈고 또한 우리가 국민의힘도 더불어서 같이 살아서 견뎠어요. 또한 그 작은 당, 우리 대한민국에 보게 되면은 작은 당들이 많은데 그 당의 당대표들과 당원들도 결국은 코로나19 상황에서 다 잘 되고 견뎠어요. 그러니까 여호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말씀은 죽은 자도 살려내신다고 하셨어요. 이게 영생복음 자체가 죽은 자도 살려내가지고 그 사람이 구원을 얻도록, 산 자는 더욱더 잘 살아서 겉옷을 입고 죽은 자도 살려서 영생구원을 입고 그들이 상급을 잃지 않고 잘 살아가게 하는 것. 그들이 이산가족, 그리고 헤어진 이렇게 잃어버린 자기 직급, 그리고 또 그들이 원하는 소원하는 그 건강, 그리고 또한 일자리, 그리고 또한 행복하기 위해서 살 수 있는 힐링할 수 있는 공간, 자유, 관광의 자유, 이렇게 광범위하게 넓혀주는 것 자체가 바로 코로나19 상황에서 계획을 다 이미 이뤄놓으신 거예요. 이제는 우리가 이 계획을 맞춰서 남북의 통일을 이뤄가지고 우리 자유왕래길, 그리고 그 이산가족의 슬픔을 완전히 없애놓고 우리가 가족은 같이 행복하고 화목하게 살면서 내 가족이 소중하고 다른 사람의 가족도 소중하면은 그 소중한 사람 먼저가 중요하고 그 돈은 그 아래에 놔가지고 우리가 이제 앞으로 영생이라는 나라를 살아갈 때는 이런 돈 때문에 막 허덕허덕거리지 않는 그 세상이 돼요. 집 때문에 막 헐떡헐떡벌떡거리지 않아요. 그리고 일 때문에 시간이 쫓겨 살지를 않아요. 앞으로 세상은 진짜 인류를 위한 사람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 곧 자기 형상을 따라 남자 여자를 창조하신 우리가 80억 인류가 남자 여자의 형상을 가지고 서로가 결혼을 하여 가지고 이 남자와 여자가 있다는 거는 우리가 다 자기 짝이 있다는 거예요. 성경 말씀에서도 성경 말씀은 짝이 있다고 하셔가지고 여호와 하나님과 예수가 함께 하시는데 어떻게 같이 이렇게 만드셨는데 우리가 그 사람이 이 짝이 없는 것 자체는 하나님이 벌써 태초에 보시기 좋지 않다고 말씀하셨어요. 낮과 밤을 가르셔가지고 하실 때 어두 밤을 아침이라고 부르고 낮을 저녁이라고 부르시면서 시작하셨던 그 날에서도 하나님께서는 보시기 좋다고 하셨는데 유독 보시기 좋지 않은 것 자체는 혼자 사는 것은 하나님이 보시기 좋지 않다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해 가지고 우리가 결혼도 하고 그리고 이렇게 결혼을 함으로 인해 가지고 서로가 서로를 사랑하는 말씀부터 시작하는 그 구체적인 것들 다 성경에 표현되어 있어요. 부부사랑, 자식사랑, 나라사랑, 하나님사랑, 이웃사랑, 우리가 살아가면서 원수사랑까지도, 이 원수라는 것은 과거인 거예요. 우리가 분단이 되었을 때는 원수예요. 분단이 우리가 허물어질 때는 다 우리는 형제에 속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도에 속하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성도에 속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을 가장 잘 이렇게 이해를 하셨던 분이 바로 천안에 살고 계시는 고용훈 성도님이에요. 내가 이렇게 성도로 가게 되면은 이게 인연적인 나이는 엄청 나이가 한 60은 넘었어요. 그런데 이분이 여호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앞에서는 자신은 성도라고 이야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기뻐하셨어요. 그래서 함께 우리가 그때 그 노래방에서 이겼다는 노래를 가지고 류기진 그 가수의 노래를 가지고 이겼다는 걸 찬양을 했는데 정말 기뻤어요. 그렇게 나나 너나 우리가 그 정말 영화의 주인공이 되어서 예수께서 나는 부활이니 하는 부활이요 생명이라는 이 말씀이 누구에게나 다 깃들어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을 우리가 했을 때 내 것이 아닌 여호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어주신 것을 우리가 하는 것 자체가 바로 진짜 정의라는 거예요. 살려놓았는데 내가 했다 하게 되면은 그것 자체가 강도예요. 강도. 하나님 것을 자기가 뺏어가는 강도고, 여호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 영광을 돌리고 항상 여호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와 함께 영원히 함께 살겠다는 그런 말씀이 나에게만 준 것이 아닌 다른 사람에게 줬는데, 사람들이 상대들에게 이 힘을 가지하기 위해서 거저준 것을 그것들에게 힘을 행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제사를 드리는 걸 원하지 않는다고 성경에서는 분명하게 말씀하셨어요. 영생복을 주셔가지고 내가 너에게 거저줬으니 너희도 거저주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말씀을 계속 주시는 걸 나도 이 시간에 다른 데 가서 일을 하면은 돈을 버는 걸 내가 몰라서 안 하는 게 아니라 말씀을 줘서 골격을 살아나게 하시고 세포를 살아나게 하시고 세포를 살아난 다음에 우리가 생기를 불어넣어서 이 생기가 살아나가지고 우리가 살려주는 영들에 대해서는 여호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알아보고 말씀을 선포하는, 이 말씀을 선포할 때 나의 이게 죽을 몸이 살아나는 거예요. 내 이 육이, 이 붙어있는 육은 원래는 죽어야 되는데 이 육이 신령한 몸으로 살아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사람을 제사를 지내는 걸 원하지 않으세요. 지금 이걸 확실히 알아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하나님의 백성을 이렇게 뭐 제사를 지내고 뭐 이런 건데 여호와는 예수 그리스도는 이미 자신이 사망에서 생명을 건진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가 생명 속에 거하라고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영생에 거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여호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사람이라는 이러한 것 속에서 그 상대가 신앙에 철저하게 믿음과 소망과 사랑으로 만들어 놓으시고 그리고 사랑으로 옷을 입혀주시면서 또한 영생복으로 겉옷까지 다 입혀주시는 거예요. 그렇게 살아감으로 인해 가지고 우리가 이 온몸이 여호와 우리를 창조하신 여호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사랑 영생 박진혜 이렇게 자랑스럽게 이야기할 수 있는 각 사람들이 되어가지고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에서 복을 받아가지고 이 땅을 살아가면서 그냥 복이 내려오는 거예요. 올라오고 내려오고 샘이 되면 샘이 돼서 올라올 수도 있고 하늘에서 또 내려가지고 복을 내려가지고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는 것이 위에서 아래에서 다 복을 받는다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인해 가지고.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게 난 오늘 또 이렇게 여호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 기쁨이 되는 말씀을 받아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였으니 여러분들도 이 말씀을 듣고 자기가 누리고 있는 이 사랑과 복이 그냥 오는 것이 아닌 여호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함께하는 그러한 복이라는 것을 선포하는 모두가 될 수 있는 행복한 날인 것을 알립니다. 감사합니다.